애들은 이 동네가 마음에 든다고 <laughs> 이사 가지 말자는데 저는 좀 좋은 집에서 편하게 살고 싶습니다. 저희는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여기는 일주일 동안 지낼 신축 타운하우스. 조금 일찍 와서 메이드가 청소를 하고 있고 이렇게 시트를 빨아서 널고 있는 걸 보니까 마음이 좀 안정이 되고 <laughs> 밖에 애들 노는 공간에 이렇게 인조잔디가 깔려 있고요. 여기는 좀 깔끔했으면 좋겠다. 여기 바로 집 맞은편에 공원이 있어요. 되게 작은 공원. 너네 여기서 축구하면 될 것 같아. 딱 너가 뛰어놀기 좋고. 저희는 지금 체크인이 3시부터이기 때문에 짐을 놔두고 근처에 통신박물관과 우표박물관이 있어서 떠나보려고 합니다. 그랩 기사님을 불렀습니다.
한라부터 있을 건데.
Yeah, okay.
한라부터 있을 건데.
Okay, and I will tell your friend and we have to go now.
있을 건데.
Okay.
알레 콩콩.
No, but we stay here. We can go. No, but it's
뭐라?
today morning.
나중에 해결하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저씨가 지금 1시간 기다리겠다. 내일까지 기다리겠다.
Hey, that's your problem. Yeah.
Three people.
Yeah.
Oh, three people.
Okay, I have to go now. 아, 진짜. 아, 정말 치앙마이.
엄마, 지금 맞춰고 간다고 했잖아.
그래. 아, 이 사람들 진짜 너무하네. 아, 또 다른 예약이 생겼다고. 우리 보고 하루 있다가 이사하라고. 와, 진짜 숙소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อีก 150 เมตร เลี้ยว ขวาไปยัง ซอย รุ่งโรจน์
이 사람들이 돈 벌려고 정말. 괜히 기사님만 기다리고. 디테일한 얘기들을 좀 하면 집을 급하게 옮기게 되면서 되게 집들을 많이 봤거든요. 왜냐면 이전에 너무나 힘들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굉장히 꼼꼼하게 살펴봤단 말이죠. 그리고 웬만하면 조금 가격대가 높더라도 신축으로 이사를 하고 싶어서 찾았던 게 이번 집이었고요. 제가 그 호스트하고 대화를 계속 하다가 예약 가능해. 그래서 예약을 했어요. 결제를 딱 했거든요. 근데 결제를 딱 하자마자 호스트가 연락이 와서는 아내가 이 집을 예약을 했다. 그래서 어쨌든 이중 예약이 된 거예요. 그래서 너가 하루만 다른 집에서 지내면 이 집을 그 다음날부터 쓸 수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다른 집을 알아주겠다. 그동안 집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사실 일을 계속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니 나는 그러고 싶지 않다. 정말 이사하고 싶지 않다. 이게 이사를 하면 하루를 그냥 버리는 거더라고요. 나는 정말 이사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내가 다른 데로 갈 테니까 취소를 해달라 라고 요청을 했는데 그때부터 이 주인이 잠수를 타고 취소 요청을 해주지 않았어요. 근데 그날이 다음날 제가 체크아웃을 하고 새로운 집에 체크인을 해야 되는 날이었고, 그리고 이제 자기는 그렇게 얘기하고 사라진 거예요. 자기가 해결해 주겠다. 그러고는 잠수를 탄 거예요.
근데 다음날 체크인이잖아요. 저는 다른 데 예약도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서 밤새 거의 뭐 제대로 자지 못하고 걱정을 했죠. 밤늦은 시간까지 주인한테 제발 환불해달라. 나는 진짜 지금 너무 힘든 상태다. 이사하고 싶지 않다. 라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 답이 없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9시쯤에 연락이 와서 아, 자기가 해결했어. 자기 친구 집이래요. 자기 친구 집인데 거기에 너가 일주일 동안 계속 바꾸지 않고 지낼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고, 네, 그래서 제가 알았다. 그럼 오케이. 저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는데 아, 그래도 해결을 해주는구나 해서 너무 고맙다고 이사를 간 거예요. 그러면 미리 짐 좀 맡기고 나 나갔다 올게 하고 그날 이제 체크아웃을 하자마자 간 거예요. 짐을 놔두고 그랩을 불러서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는 이 집이 지금 예약이 됐다고, 너 그래서 내일 옮겨야 된다고 그러는 거죠. 저는 사실 그 사람이 원래는 그 친구인 줄 알았거든요. 자기 친구. 원래 그 집이 친구 집이라고 했기 때문에 친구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옮기고 나서 보니까 그 사람이 관리인이었더라고요. 관리인이었고 그 집도 이 주인 집인 거예요. 다 자기 집이었던 거야. 다 자기 집이고 자기 관리인을 시켜가지고 이 집이 예약됐으니까 나 나가야 된다고 전한 거예요. 아, 진짜 굉장히 빡친 상황이었지만 난 절대 못 나간다 라고 했고, 저는 또 그날도 이제 체크인 시간까지 못 들어가니까 업무를 못 보고 밖에 있었어야 했고요. 나 내일도 이렇게 못한다 라고 했는데 그렇게 계속해서 실랑이를 하다가 아무튼 집값을 하루 받지 않고 이사를 전부 다 다 해주고 체크아웃과 동시에 체크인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조건으로 아무튼 집을 다시 한번 옮겼습니다. 이제 짐을 정리하고 집 소개를 좀 이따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일주일을 살 줄 알았지만 하루 지내게 된 타운하우스입니다. 굉장히 새로운 건물이라서 안에도 되게 깨끗하고, 여기 지금 메이드가 아까 저희가 10시 넘어서 도착했는데 지금까지 청소를 쭉 해주셨거든요. 또 집이 깔끔해서 진짜 마음이 든다. 이제 여기 이제 되게 작은 거실이에요. 태국은 전체적으로 되게 규모가 좀 작긴 한 것 같고요. 거실, 여기는 이제 식탁? 진짜 저번에는 식탁에 그 진득진득한 비닐 하나 깔아놨었거든요. 진짜 거기 그 집은 이제 너무 심했어. 근데 여기는 또 냉장고가 작아. 근데 저희가 짐을 놔두고 갔더니 메이드가 그 다 냉장고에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나가면 부엌인데 여기가 이제 실내처럼 연결되는 부엌이고, 여기 이제 싱크대. 아마 뭐 신축 건물이라서 물이 좀 깨끗하지 않을까. 이건 뭐야? 환풍기인가? 가스레인지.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세탁실. 안녕.
물탱크도 좀 깔끔한 느낌이 나는 것 같고, 여기 이제 LG 드럼 세탁기가 있더라고요. 저희 빨래를 진짜 찝찝해서 잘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 좀 빨래를 하려고 미리 지금 청소하려고 한번 그냥 돌려놨습니다. 여기는 이 집은 거실이 좀 작은 편인데, 왜냐면 1층에도 방이 하나가 있거든요. 여기는 싱글 침대가 하나가 있고, 아마 태국이 애들을 많이 낳나? 기본적으로 방 3개인데 이 집은 방이 4개짜리예요. 근데 규모는 거의 비슷한 것 같고 방이 하나 더 있는 바람에 대신에 이제 거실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1층 화장실인데 세면대, 그리고 여기 샤워 시설 이렇게 있고요. 청소는 엄청 강조해가지고 좀 깔끔하게 해주신 것 같고, 이제 2층으로 올라가면 방이 3개가 있습니다. 뭐 안방이 이건가? 안방에만 이렇게 옷장이 있더라고요. 창문도 잘 나 있는 것 같고, 수건을 태국이 되게 큰 수건을 쓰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이렇게 동네입니다. 되게 조용한 동네인 것 같아요. 타운하우스가 전체적으로 좀 조용하긴 한데, 그리고 모기가 일단 없는 것 같아요. 이 동네는. 방역이 잘 돼 있나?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 방은 그냥 크게 똑같고 침대도 똑같아요. 침대는 3개 다 2층은 퀸 사이즈가 있고, 요 방도 똑같이 퀸 사이즈 침대에, 그리고 여기가 2층 화장실입니다. 네. 온수기는 둘 다 설치되어 있고, 아니 이게 저번에 너무 짧았었거든요. 이것도 막 길진 않지만 좀 낫네. 이게 너무 짧으니까 애들이 못 씻는 거예요. 애들 키가 작으니까. <laughs> 여기는 새로 지은 곳이라서 굳이 필터를 안 갈아 끼워도 괜찮은 것 같아서 하루는 그냥 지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근데 커튼이 왜 저렇게 기울어졌어? Oh my god. 뭐 빠졌는데 얘는? 좋긴 한데 여기가 가격이 1박에 10만 원이 넘어요. 아, 그러면 한 달에 300만 원이란 말이지. 여기는 제가 예약한 방보다 더 비싸서 저희가 7일 예약했을 때 80만 원이었는데 여기는 7일 예약했을 때 90만 원이에요. 그러면 한 달이면 360만 원인데 사실 그 돈이면 제주도에 더 좋은 타운하우스를 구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치앙마이가 숙소가 정말 저렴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치앙마이가 되게 저렴하다고 해서 많이 오는데 사실 저는 좀 저렴하기보다 그냥 비위생적이고 불편하다라는 느낌? 아직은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일단 내일은 80만 원짜리 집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우리 집 문지기 씨. 우리는 동네 산책을 나왔습니다. 우와, 저 새 간다, 새 간다.
이런 새가 많더라.
이 새 많더라. 그치?
우리나라 비둘기처럼 많더라.
새가, <laughs> 조용한 동네군요.
엄마, 근데 여기는 아직
까끄똥!
아, 열쇠를 안 들고 왔네.
일단 대체적으로 타운하우스는 되게 조용하네.
엄마, 열쇠를 안 들고 왔네.
냐옹. 어머! 어머, 몰랐어. <laughs> 안녕.
그래서 시원이가 야옹 했군요.
안녕.
야옹!
그 개구쟁이 특공대 고양이, 신비한 고양이 같은 느낌이었어. 저기 놀이터 아니야? 어머,
아마 거품갑 이렇게 하는 것 같던데.
어머! 맞아. 그렇게 하더라, 그치? 고큰가. 되게 스몰 랜드 같은 스몰 스몰한.
보이죠?
모래였네? 굉장히 여기는 여기서 뛰어. 여기서 잔디에서.
아니.
아, 그래. 타도 돼. 약간의 운동기구와 뭐 이 정도? 와, 우리나라 아파트처럼 부대시설이 막 좋지는 않고.
안 열었어. 아, 진짜 맛있다.
<laughs> 야, 너 그 꼬부기 줘봐. 꼬부기, 아우, 들어보라. <laughs> 아, 한적하니 좋네. 모르겠어? 둘 다 좋아? 우리는 또 이사를 왔습니다. 구조는 어제와 똑같고요. 거실은 굉장히 좁은 거실. 그리고 여기가 부엌. 뭐 식탁도 넓어서 괜찮고, 냉장고가 어제보다 커서 더 좋은 것 같고, 삼성이다, 수민아. 냉장고. 옆으로 이제 나가면 여기가 부엌. 뭐가 갖춰져 있는지 한번 볼까? 아니, 어제는 냄비가 한 개밖에 없더라고요. 이 쓰레기 봉투, 태국은 요 작은 봉지에다가 쓰레기를 담아서 요 큰 봉지에 담아서 밖에 버립니다. 근데 어제는 냄비가 없더라고. 냄비가 한 개밖에, 후라이팬이 없어가지고 집이 깔끔하기는 어제 집이 조금 더 깔끔한 것 같고, 그러니까 연식이 여기가 조금 더 된 것 같아요. 가스고 여기도.
아마 근데 치앙마이는 버튼이 하얀색 변기 두 개가 있는데 너에는 한 개야.
아, 그래? 버튼이 한 개야. 진짜 성의 없이 담겨있네. 후라이팬이 없네? 여기 이제 냄비를 한 개씩만 주는군요. 그리고 이제 일로 나가면 세탁실, 드럼 세탁기가 있고, 보통 2층에 방이 3개인데 여기는 1층에 방이 하나 있고 2층에는 방이 2개 있어요. 자, 여기는 1층 화장실.
2,
뭐 어제랑 똑같을 것 같아요.
1 하고 5.
온수기가 없다, 1층에는. 아, 여기도 1층에는 온수기가 없네. 2층에서 씻으면 되고. 치앙마이는 화장실이 기본적으로 온수가 되지 않고 그 온수기가 있어야지만 온수가 나오거든요. 여기는 보면 이렇게 2층에는 화장실에 온수기가 있죠. 얘가 온수가 나와요. 그래서 숙소를 구하기 전에 화장실이 두 개인 거는 보다 온수기가 그러면 두 개 다 있느냐, 화장실마다 온수기가 있느냐, 이걸 꼭 체크를 해야 되고, 온수기가 있는 화장실이 샤워를 할 만큼 좀 넓으냐. 저번에 있던 저희 숙소는 온수기가 2층에 있었는데 샤워 부스가 너무 좁아서 애들이 씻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슈퍼 킹 정도 되겠는데 사이즈가? 여기 옷장에 정리해 놓으면 될 것 같고, 방바닥이 좀 안 닦은 것 같은데? 여기는 저 방에서 애들 자야 되겠다. 저 방 침대가 좀 더 넓은 것 같아요. 저 맞으면 되게 낡았어.
저번에는 저기에 커튼이 없었는데.
이 사람들 바닥을 안 닦은 것 같은데? 바닥이 좀 지글지글 하는데? 청소기는 또 어딨지?
그러니까.
열었습니다. 일주일 잘 지내봅시다. 여기가 1박에 10만 원이 좀 넘고요. 그래서 7박에 80만 원 줬는데 다음 주부터는 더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7박에 90만 원이 좀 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되게 좋은 좀 깨끗한 집을 가려면 치앙마이 숙소가 저렴하지 않다. 체크인 하자마자 수영을 하러 왔습니다. 오, 근데 집에서 수영장이 너무 멀어서 좀 한참을 찾아왔지만 있으니까 다행이지. 이런 view를 보면서 수영을 할 수 있고, 수영장이 뭐 크지는 않지만 애들 물놀이 하기엔 충분할 것 같고, 또 생각하지 않았는데 여기 또 헬스장이 있어요. 그래서 애들 수영하는 동안 저는 헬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거 형 빠질까봐 겁나가지고. 오케이.
You've been down this road for far too long. He left your love behind.
네, 돌게 해가지고 빨리
Still you keep on crawling back, despite the pain inside.
방에 피하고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여기가
Give me a chance to show that you can be. Well, open your eyes and you'll see the way I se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with me.
제가 이사한 날 바로 숙소를 촬영을 하거든요. 근데 처음에 그냥 들어가서 촬영을 하는 것과 생활을 직접 해보면서 느끼는 게 다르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꼼꼼하지 않아서 웬만하면 뭐 처음에 보면 뭐 다 좋네, 괜찮네 이렇게 대충 보는 편인데, 실제 생활을 해보니까 아, 좀 아니다 싶은 것들이 많아서 이번에도 실사용 후기를 잠깐 덧붙이도록 할게요. 오늘 센트럴 치앙마이에서 샀는데 너무 맛있어서 몇 개 더 사왔습니다. 먼저 제가 이 앞에 올렸던 영상에서는 좀 많은 문제가 있었어요. 그거는 별도로 좀 다뤄보도록 하고, 이 영상에서 소개한 두 개의 집을 나쁘지 않았어요. 네, 나쁘지 않았지만 가격 대비 가심비는 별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에 혹시라도 타운하우스에 가시게 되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두 군데의 집에서 지내게 됐고, 두 군데 모두 골든타운이라고 하는 같은 이름의 타운하우스예요. 두 번째 갔던 집이 1차고 첫 번째 갔던 집이 이제 2차예요. 조금 더 신축이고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좀 더 사올걸. 첫 번째 나왔던 집은 굉장히 신축이라서 집 자체가 되게 깔끔해요. 그런데 마을이 좀 작은 편이고 편의시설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뭐 집이 불편하거나 하진 않았고 청소도 굉장히 깔끔하게 해주셔서 잘 지냈어요. 그런데 그 숙소가 말씀드린 것처럼 360만 원이에요. 한 달에. 한 달 할인이 안 돼요, 여기는. 그랬을 때 정말 가격 대비 괜찮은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옮긴 숙소는 집도 조금 더 낡았고 청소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청소를 하려고 청소기를 찾았어요. 근데 청소기가 진짜 너무 안 좋아요. 청소를 안 한 게 아니라 청소기가 그냥 안 좋았던 거였어요. 아무리 이렇게 해도 이 먼지를 못 빨아들이는 거예요. 굉장히 아무튼 그런 문제가 좀 있었고, 이 주인이 집을 여러 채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관리인을 시켜서 다 이렇게 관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굉장히 그냥 기본 사양에 필요한 것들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둘 다 방충망도 되어 있지 않았고, 부엌도 그냥 냄비가 하나? 냄비 달랑 하나 있고, 그 외에 칼은 있는데 뭐 가위나 집게나 뭐 뜨거운 거 잡는 장갑 뭐 이런 것들, 되게 디테일한 것들은 하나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저는 또 고기 구워 먹는다고 가위를 제가 샀어요, 따로. 주인한테 그런 세세한 것까지 말하고 싶지가 않아서. 방충망이 없어서 환기가 되게 어려웠고, 근데 두 번째 집은 단지가 좀 되게 크거든요. 대신에 이제 단지가 큰데 이 집은 정문에서 완전 안쪽에, 제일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문까지 거리가 되게 꽤 멀고, 그 수영장이랑 헬스장이 전부 정문에 있거든요. 그러면 땡볕을 그냥 다 맞으면서 그까지 걸어가야 돼요. 수영장이 있어서 좋았지만 그런 점들은 좀 불편했고, 그리고 그 단지는 바로 앞에 미촉프라자라고 되게 큰 쇼핑몰이 있어요. 거기 뭐 재래시장도 있고 슈퍼도 있고 쇼핑몰도 있고 맛집도 많고, 그래서 저희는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그랩을 타고 이동을 했지만 성인만 있으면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긴 하거든요. 그런 점들이 좀 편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이 집이 바로 앞에 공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세먼지가 너무 첫날에 문 좀 환기 좀 할까 하고 딱 열었는데 갑자기 기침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앞에가 공사 중에 쫙! 그래서 거의 사실 환기를 못하고 아침에 잠깐 열었다가 거의 환기를 못했고, 그래서 사실 두 번째 집에서 제가 집 때문에 정말 고생하고 싶지가 않아서 그 집에서 웬만하면 그냥 지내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 다음 주에 또 가격을 올렸어요. 원래 제가 계약했던 거는 박당 10만 원이 좀 넘었어요. 근데 그 다음 날짜를 봤더니 16만 원으로 올린 거예요. 근데 막 크게 불편한 점들은 없는 집이지만 사실 16만 원이나 주고 있을 만한 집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심비가 굉장히 많이 떨어진다. 그리고 맞아. 또 치앙마이는 남향이 별로 선호되는 향이 아니에요. 근데 아까 첫 번째 그 비싼 집은 남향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덥습니다. 근데 이 두 번째 집은 또 북향이에요. 그래서 시원하긴 되게 시원해요. 되게 시원한데 마당에 빨래가 마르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 방이 3개가 있어서 남향을 보고 있는 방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방에다가 빨래를 말렸고, 근데 방에는 빨래대가 없으니까 몇 군데 걸 수 있는 게 없었거든요. 그냥 그런 상태에서 빨래를 했고, 되게 막 편하지 않은데 16만 원이라고 하기에는 좀 많이 아까운 집이었습니다. 7만 원, 8만 원대였으면은 옮기지 않고 계속 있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상입니다.